안녕하세요. 책 읽고 부자되는 그날까지 책부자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페이크에서 저희가 계속 하고 있죠. 로버트 기요사키의 책 페이크. 그래서 큐 앤 에이를 해볼게요. 두 번째 시간. 전 세계 독자들이 묻고 로버트 기요사키가 답하는 시간. 저번 주 첫, 저번에 큐 앤 에이 첫 번째를 했었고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어떤 질문과 그런 대답을 했는지 음, 잘 듣고 여러분이 부자로 가는 길에 힌트를 얻어보세요. 미국의 재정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는가? 금본위제를 다시 시행해야 하나? 파생상품과 가짜 자산을 없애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보편적 총 현금 강탈을 막을 수 있을까요? 훌륭한 질문입니다. 나도 젊었을 때 비슷한 의문을 갖고 있었다. 버키 풀러와 현금 강탈에 대해 연구하면 할수록 답은 하나뿐이었다. 풀러의 일반 원리 중 하나는 비상사태에 비롯되는 부상이다. 이는 비상사태가 발생한 후에야 변화가 일어난다는 의미이다. 비상사태, emergency 라는 단어도 부상, emerge라는 단어를 품고 있지 않은가? 풀러는 인류의 다음 혁명이 비상사태를 통해 발생할 것이라 가르쳤다. 다행인 것은 우리 중 많은 수가 그러한 비상사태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알고 이미 행동에 돌입했다는 것이다. 비상사태가 발생하기에 앞서 전보다 똑똑하고 현명한 인류가 부상할 것이며 어쩌면 우리는 그 광경이 이미 눈앞에 보고 있었을지도 모른다. 이천사 년 많은 희생자를 낸 초대형 쓰나미가 인도네시아 연안을 강타하기 직전 아무것도 모르고 해변을 거닐던 관광객들과 코끼리 같은 동물은 이미 그 지역을 피해 달아나고 있었다. 오늘날에도 그와 비슷한 일이 일어나고 있었다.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희생자가 되기를 거부하고 다가오는 경제적 비상사태에 앞서 변화를 일구고 있다. 내가 쓰는 모든 책은 변화해야 할 시점을 아는 이들을 위한 것이다. 금본위제로 돌아가기엔 너무 늦은 거 아닌가? 두 번째 질문이죠. 누구에게나 묻느냐에 따라 다르다. 이 책의 삼 부 가짜 자산을 읽으면 연준의 장 버냉키를 비롯한 고학력 엘리트들이 왜 금이 과거에 조잡한 유물에 불과하다고 생각하는지 알게 될 것이다. 반면에 제임스 리카즈는 금의 귀환, The New Case for Gold 이라는 저서를 통해 금본위제로의 귀환이 생각보다 쉽게 이뤄질 수 있다고 설명한 바 있다.
세 번째 질문. 만일 닉슨이 금본위제를 폐지하지 않았다면 지금 세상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 좋은 질문이다. 하지만 솔직히 나도 모르겠다. 나는 만약을 상상하기보다 가까운 미래를 예측하고 대, 가까운 미래를 예측하고 대비하는 것을 좋아한다. 여기서 부자들은 네, 먼 미래를 상상하거나 그런 것보다 어차피 미래는 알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현재 기반으로 현재에 주어진 그런 팩트와 힌트들로 가까운 미래를 예측하고 그거에 대해서 대비, 대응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짜 진실도 있는가? 마이클 폴란드. 물론이다. 학계에선 가짜 진실을 역사라고 부른다. 역사, history라는 단어를 쪼개보면 his와 story 두 단어로 이루어져 있다. 사관학교에서 우리는 역사란 승자가 쓰는 것이라 배운다. 괴벨스가 말했듯이 큰 거짓말을 여러 번 되풀이하면 사람들은 결국 그것을 믿을 것이다. 풀러는 역사적인 이야기나 거짓말이 아니라 직접 보고 만지고 느낄 수 있는 유물을 신뢰하라고 가르쳤다. 예를 들어 콜럼버스는 미 대륙에 발을 디딘 적이 없다. 그는 서인도 제도의 섬에 상륙했고 그러므로 엄밀히 말해 그는 미 대륙을 발견하지 않았다. 그렇지만 바이킹이 미 대륙에 콜럼버스보다 한참 전에 상륙했음을 증명하는 유물은 남아있다. 그렇다면 누가 미 대륙을 발견한 것일까? 이탈리아인? 아니면 바이킹? 다음 질문. 지난 몇 년 새에 화폐의 급격한 변화가 일어난 이유는 무엇입니까? 인류의 역사를 들여다보면 화폐는 수천 년에 걸쳐 변천을 겪었다. 중국인들은 최초로 지폐를 발명했고 로마인들은 주화의 가치를 저하시켜 로마 제국의 멸망을 야기했다. 히틀러가 천구백삼십삼 년에 권력을 잡게 된 것은 바이마르 정부가 일 차 세계대전의 배상금을 마련하기 위해 화폐를 너무 많이 찍어냈기 때문이다. 지나친 화폐 발행은 결국 이 차 세계대전으로 이어져 수백만 명의 목숨을 앗아갔다. 많은 사람들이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미 제국이 무너지기 시작했다고 믿는다. 다음 질문은 비트코인에 대한 질문이죠. 얼마 전 비트코인이 대폭락했다. 아직도 그게 진짜 돈이라 생각하는가? 그렇다. 하지만 꼭 비트코인일 필요는 없다. 나는 언젠가 블록체인 기술이 세상을 바꿀 거라고 생각한다. 정부의 돈보다 더 신뢰할 만하기 때문이다. 나는 같은 이유로 금과 은을 선호한다. 금과 은은 우리의 정부와 은행, 연금 자금을 운용하는 자들보다 훨씬 신뢰할 만하다.
다음 질문. 가짜와 진짜 뉴스가 넘쳐나는 요즘, 진정으로 신뢰할 수 있는 돈에 관한 진짜 뉴스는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나는 이 책에서 현금 강탈이 이뤄지는 것을 직접 눈에서, 눈앞에서 목격한 내부자들의 말을, 말을 인용했다. 삼백육십일 쪽을 보면 내부에서 그런 치를 목격한 사람들이 한 Rich Dad, 한 Rich Dad 라디오 인터뷰 목록을 발견할 수 있다. 인터뷰를 듣고 진짜 교사들로부터 극소수만이 알고 있는 돈에 대한 진짜 가르침을 배우기 바란다. 이 책이 가짜로 가득한 세상에 살아남고 앞으로 다가올 경기 침체에 대비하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천구백칠십일 년 금본위제가 폐지된 이래 돈은 눈에 보이지 않게 되었다. 이 책은 주의력을 강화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너무 늦은 때가 되어서야 알아차리는 변화의 징후를 미리 감지할 수 있도록 도울 것이다. 여기서 저희는 앞에 부자들이 어떻게 한다고 했죠? 너무 먼 미래를 상상하거나 예언을 하는 게 아니라 가까운 미래, 가까운 미래를 예측하고 이것에 대해서 대비, 대응을 한다고 했죠. 자, 어떻게 미래를 예, 가까운 미래라도 예측하고 대비할 수, 대, 대비하고 대응할 수 있는지는 여기 보시면 변화의 징후를 미리 감지할 수 있도록 돕다. 그래서 이 책의 책을 읽으면서 이런 변화의 징후가 어떻게 생기는지 이런 감을 잡을 수 있는 이런 힌트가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까지 Q and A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